자. 이어서 시조 진행하겠습니다. 방금 전에 배웠던 19체 형가가 어느 시대 노래죠? 신라 시대 노래죠. 그렇죠? 그럼 시조는요? 어느 시대 노래입니까? 주로 조선 시대에 불려졌던 노래입니다. 자, 이건 시조 중에서도 그 갈래가 무슨 시조에 해당하죠. 평시조에 해당하죠. 그렇죠? 자, 평시조에 해당하고 우리 평시조의 형식적 특징 기억납니까? 3장 69, 45자 4매의 형식을 가지고 있고, 몇 음보의 형태를 갖고 있어요. 4음보의 외형률, 율격을 갖고 있습니다. 그치? 그리고 글자 수가 어떻게 됩니까? 3, 4, 4, 4조의 음수율을 가지고 있고요. 중요한 거 있습니다. 종장의 몇 번째 음보가, 첫 음보가 몇 음절로 상음절로뭐 된다 고정된다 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이건 단원의 소리가 해야 될 일을 뭐라고 했습니까 문학적 전통의 계승 이라고 얘기했지 이 문학적 전통 어떤 측면과 어떤 측면 내용적 측면과 형식적 측면 자그 중에서 19채나의 형식적 측면 기억납니까 첫 번째 기서결의 몇단 구성 3단 구성 시조는 초장 중장, 종장의 몇장 구성이다? 3장 구성이다 라는 점이 뭐된 거죠? 계승된 겁니다 자 그럼 종장이 마지막 구절이겠네요 그렇죠? 그럼 얘를 뭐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낙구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근데 낙구의 첫 번째 음보는 몇 음절로 고정이 되거나 3음절로 고정이 되거나 또는 뭐로 시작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시조의 경우 시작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당연히 뭐 되겠죠? 시상의 전환과 지략이 이루어질 겁니다. 자, 형식적 증명의 전통, 계승되는 거 확인하셨죠? 자, 그럼 이제, 이 성상문이라는 사람이 쓴이 몸이 죽어가서라는 시조의 내용을 한번 살펴볼 건데, 자, 성상문이라는 사람은 뭐중요한 사람입니다? 사육신 중에 한 사람입니다. 누구가? 단종의 복귀를 위해서 자신의 삼촌인 수양대군 세조에게 왕위를 빼앗긴 단종에게 끝까지 뭐를 바쳤던 인물이 충성을 바쳤던 인물이 성삼문이라는 인물 사육신 중에 한 사람이다. 그럼 이 노래는 당연히 뭐를 충절이라는 게 주제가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럼 본문 들어갑니다. 자이 몸이 죽어가서 무엇이 될꼬 하니? 라고 일단 불가능한 상황을 가정을 했어요. 이 몸이 죽어가서 무엇이 될꼬 하니? 그리고 뭐 했다고도 볼수 있겠죠? 물었다고도 볼수 있겠죠? 이렇게 대답합니다. 국내산 제일봉의 낙낙장송이 되어서 뭐 했습니까? 스스로 묻고 스스로 대답하는 형태로 내용이 전개되고 있네요. 자문자답이라고 하고 문답 형식으로 시상이 전개되고 있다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자기가 죽으면 뭐가 되겠답니다. 낙낙장송이 되겠답니다. 우리는 특히 어디에 이 송자에 주의할 필요가 있는데 송 무슨 송자죠? 소나무 송. 소나무는 어떤 나무가 소나무야? 사시사철 뭐하지 않는 변하지 않는 나무가 소나무죠. 그렇죠? 뭐를 상징할까요? 당연히 지조와 절개. 아까 얘기했던 것. 뭐를 상징합니다? 충전을 상징합니다. 뭐를 통해서? 자연물을 통해서, 자연물을 통해서 지조와 절개라는 어떤 의미를 드러내고 있는 거죠? 추상적 의미, 관념적 의미를 형상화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백설이 관건본할 때 독약청청하리라. 자, 백설. 지금 소나무가 긍정적인 의미로 표현이 됐어. 그렇지? 근데 이 소나무에게 이 백설이란 눈은 좋은 의미일까요? 나쁜 의미일까요? 당연히 시련과 고통을 주는 소재로서의 역할을 하는 것이 이 백설이 될 텐데. 자, 누구? 성상문의 입장에서 봤을 때 자, 그럼 이 백설은 뭐를 의미할 것인가? 세조 또는 세조를 뭐하던 따르던 사람들, 세조의 세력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세조의 세력이 세조의 권위가 뭐할 때만권군권군은 건곤. 하늘과 땅 이런 뜻으로 온 세상을 의미하고 만은 가득 차다란 뜻이니까 세조의 세력이 이 세상을 지배할 때 이런 뜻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난 뭐하겠다? 개계하죠 정하겠다. 나 꿀로 풀겠다. 무슨 뜻입니까? 누구에 대한 뭐를 뭐하지 않겠다. 임금, 단종에 대한 충성심을 끈까지 변치 않겠다라는 뭐의 감정을 일 편단심의 태도를 노래하고 있는 작품이 성삼문이 몸이 죽어가서 라는 작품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사육심. 결국 사대부잖아요. 사대부로서 유교적, 충리사상에 대해서 노래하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고 그리고 앞에 우리가 십구체함과 제망매가 배웠는데 그때 나타났던 형식적 특징인 3단 구성이 여기서 초장, 중장, 종장의 3장 형식으로 계승되고 낙구의 감탄사, 종장의 첫 음보가 선조로 고정된다는 점이 또 형식적으로 계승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다른 시조 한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동짓달 기나긴 방흥을 위하는 치조를 배워보도록 할텐데 자 작가가 다르죠 당연히 다르지 네. 자황진이가 지었어요 이 사람은 신분이 당연히 뭘까요 기생입니다 기생 자 기생들은 아무래도 사랑을 하지만 선비들과 만나서 사대부들과 만나서 인연을 맺고 사랑을 하지만 결국은 뭐할수 밖에 없습니까 떠나 보낼 수 밖에 없는 처제의 신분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지은 노래들의 작품을 보면 주제가 1 0중8구는 뭐를 다룬다라는 점, 이별의 정안을 다룬다라는 점을 이해하시면 생각을 하고 염두에 두고 작품을 이해하시면 훨씬 더 이해하시기가 편할 겁니다. 자, 모두 이게 우리가 지금 배워야 될 동짓달 기나긴 밤물이란 작품도 마찬가지로 뭐를 노래한 작품이다. 이별의 정안을 노래한 작품이다. 그게 대답해야죠, 조만 야 그치? 조만아다 이름 불러줘야 되나, 이렇게 얘기하면? <laughs> 자, 이별의 전환이랑 어떤 측면의 전통? 내용적 측면의 전통이 계승되고 있다. 그리고 시조니까 당연히 어떤 측면의 전통도 형식적 측면의 전통도 계승이 되겠죠, 그죠? 계속 읽어봅시다. 동짓달 기나긴 밤을 한 허리를 베어내어 춘풍이불 아래 서리서리 넣었다가 어른님 오신 날 밤이 어든 구비구비 편이다. 자, 이 시에서 제일 중요한 건 일단 대비입니다, 대비. 뭐랑 뭐가 대비를 이루죠? 동지달 기나긴 밤과 어른님 오신 날 밤은 서로 대비를 이루입니다. 동지는 1년 중 밤이 가장 긴 날입니다. 길게 느껴지는 밤이죠. 그래서 어른님이라는 것은 선생님이 오프라인였으면 좀더 재밌게 설명을 해줬겠지만 온라인이기 때문에 그냥 아주 담백하게 사랑하는 이라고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사랑하는 이가 오신 날밤 그럼 어떻게 느껴지는 밤일까요? 짧게 느껴지는 밤일 겁니다, 그렇죠? 자, 동짓달 기나긴 밤은 자 누가 이미 있어요 없어요, 내겠패 없어요, 이미 부재하는 상황이죠. 화자가 느끼기에 어떻게 여겨지는 시간입니다. 부정적으로 여겨지는 시간입니다. 그럼 당연히 주관적으로 시간 자체는 똑같겠지만 주관적으로 길게 느껴질 수밖에 없는 시간이죠. 하지만 이미 오신 날 밤은 어때요? 이미 내 곁에 있습니다. 화자에게 어떤 시간이죠? 긍정적인 시간이죠? 당연히 어떻게 느껴질 겁니다. 화자에게 짧게 느껴질 겁니다. 자. 이걸 토대로 해서 한번 읽어봅시다. 자, 동짓달, 기나긴 밤을 한 허리를 배워요. 정말 중요한 표현상의 특징이 나타났어요. 선생님, 결표세개맞칩니다 자, 밤이라는 것은 시간이지. 그죠? 시간이라는 건 우리가 물리적으로보다는 우리의 관념 속에서 나눠놓은 단위에요. 어떤 관념에 해당합니다. 추상적인 관념에 해당합니다. 그렇죠? 근데 그걸 한 무리를 이렇게 쭉긴 밤이 있으면 그 중에 하나를 이렇게 뚝잘라내겠답니다 뭐해서 자를 수 있는 눈에 보자를 수 있는 것으로 표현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표현을 보고 추상적 관념에. 구체화라고 부릅니다. 구체화, 뭐라고 부른다고요? 추상적 관념의 구체화, 구체적 형상화 이렇게 부릅니다. 시간이라는 것을 나눌 수 있는 것으로, 잘라낼 수 있는 것으로 표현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춘풍이구라. 동지는 겨울이잖아요. 어때요? 차갑게 느껴지는 밤이죠? 차갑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봄은 어때요? 봄 바람이잖아요? 따뜻하죠? 이거는 살짝 TMI일 수도 있긴 하나, 이렇게 차가움과 따뜻함에 촉각적 심상의 대비도 나타난다라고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춘풍이불라게 서리서리 넣었다가 구비구비 펴이라 어, 선생님이 왜 이렇게 강조해서 읽을까요? 뭐를 사용하고 있는 부분이야? 의태어를 사용하고 있는 부분이죠. 의태어라는 것은 뭐의 하나로서 음성 상징어의 하나로서 음성 상징어의 하나로서 모양을 흉내는 말인데 이 음성 상징어는 영어, 프랑스어, 중국어, 일본어, 우리나라 말이 싹다 다릅니다. 그래서 이 의태어나 같은 음성 상징어가 사용됐을 때 뭐를 더잘 살릴 수 있다. 우리말의 묘미, 묘미라고 하지 맙시다. 우리말의 뭐를 잘 살려주는 효과가 있다. 아름다움을 잘 살려주는 효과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서리서리 무슨 말입니까? 이긴 시간을 이렇게 뚝 잘라서 둥글둥글하게 뭐해보았다가 넣어 두었다가 사랑하시는 밤이 오시면, 옷, 사랑하는 이가 오신 날 밤이면 뭐 하겠다 쫙 펴서 그긴 밤을 함께 하고 싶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내 곁에는 이미 없어. 그래서 슬프지만 이미 오시면 그긴 밤을 함께 그 짧지만 길게 느껴지는 밤으로 보내고 싶어하는 화자의 뭐가 남겨지는 기대감이 표현되고 있는 작품이 황진이의 동짓달 긴나긴 밤을이라는 작품이다 라고 이해하면 됩니다. 자 우리 이번 단원의 핵심 포인트가 뭐라고요? 문학적 전통의 개승 어떤 측면과 어떤 측면? 형식적 측면과 내용적 측면, 형식적 측면, 상단 구성, 나무구의 시상이 집약되고 전환된 내용적 측면, 뭐에 전환, 이별에 전환 정리됐습니까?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는 학습할 부위 나타나는 중요한 작품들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합시다. 뿅!